어디서 오셨어요?
포항 여객터미널입니다. 위도행 배표 성선표를 끊습니다. 는 격포항입니다. 위도 들어가는 파장금 카페리호입니다. 향긋한 싱싱한 바다 내음이 나는 격포항입니다. 갈매기도 울고 있습니다.
섬에 왔는데요. 섬에는 이렇게 야생갓도 이렇게 지천으로 있습니다. 와, 이 보세요. 크기가. 여기도 야생갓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삼겹살에 구워 먹어도 맛있고 김치를 담아도 맛있고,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야생갓이 지천으로 있습니다. 야생갓. 상당히 맛있는 야생갓입니다. 야생갓이 이렇게 벌써 섬에는 다 커가 성장을 했습니다. 역시 따뜻한 섬에는 이렇게 야생갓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벌써 보세요. 쑥도 벌써 이렇게 자랐습니다. 완전히 봄입니다. 여기는. 이 아이가 무엇인지 모르시겠죠? 맥문동입니다. 지형이 빵빵 뚫렸습니다. 구멍이 송송 나 있는 지형입니다. 네, 이 바다는 조용합니다. 바위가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보세요. 섬에서 자라는 야생 엄나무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도 자라고 저기도 있습니다. 제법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빼곡히 있습니다. 여기 야생 엄나무들이. 섬은 완전 봄입니다.
바닷가 바위에 따개비도 있고 굴도 붙어 있습니다. 따닥따닥합니다. 보세요. 요게 자연산 굴입니다. 먹어볼게요. 상큼합니다. 굴향이 입에 가득합니다. 자라는 도깨비 쇠고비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좀 제법 큰 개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굴과 따개비와 아주 어린 홍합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따닥따닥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 저렇게 하나를 깠습니다. 이렇게. 오, 맛있게 보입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탱탱하고 싱싱합니다. 상큼해. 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바다 향이 입안 가득 번집니다. 맛있습니다. 수달의 배설물이고요. 바닷물은 짜니까 못 먹고 저기 산에서 물이 계곡으로 바위로 내려오니까 수달이 먹고 여기에 배설을 했나 봅니다. 거북손 예쁩니다. 거북손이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 들어왔다가 빠지고 지금. 자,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는 이 거북손이 물이 빠진 이 바위 틈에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법 큰 개체네요. 또 이렇게 섬의 자연산 엄나무가 모여서 자라고 있는 곳입니다.
물이 빠진 바위 틈에서 부처손이 저렇게 많이도 달려 있습니다. 따닥따닥. 우와, 저 아래쪽에도 많고요. 여기고 따개비도 큰 것들이 달려 있습니다. 밑에 고동도 자라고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성게도 한 마리 까먹고, 와, 바다향이 입에 가득합니다. 저 바위가 멋있네요. 바위에 구멍이 송송 뚫려 있고요. 바위가 참 특이합니다. 해골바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채취한 거북손이고요. 이거는 이번에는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보시죠. 와, 큽니다. 제 엄지손가락 사이즈와 거북손 사이즈입니다. 크죠? 저기 굴이 보이시죠? 계속된 바다 물의 침식작용에 의해서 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위 위에는 엄청난 따개비들이 어린아이들이 자라고 있고요. 저 바위 절벽 해벽에 노봉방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제법 사이즈 크고요. 제 머리보다 큽니다.
오른쪽은 바다, 그리고 왼쪽은 절벽입니다. 날씨가 훈풍이 살살 불고요. 오늘 같은 날씨는 섬 여행하기에 참 좋은 날씨입니다. 요 파란 연두빛의 요 새싹이 무언지 아시나요? 무엇일까요? 원추리입니다. 원추리가 벌써 얼굴을 내밀고 봄마중을 왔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원추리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봄을 마중하는 큰 개불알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얘 움직임을 보세요. 와, 꼬물꼬물 움직이고 있어요. 어디로 이사를 가는지 종종종종 가고 있습니다. 잘 가네요. 예, 말똥성게 한 마리와 홍합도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말똥성게 참 귀한 성게입니다. 여기에 바위손이 아니고 거북손입니다. 오늘 제가 자꾸 말 실수를 하네요. 거북손입니다. 파도는 치고 있고 고동은 이렇게 물속에 있습니다. 요 고동은 먹을 수 있을 사이즈인데요. 갯까치 수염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것이 거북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법 큰 거북손이 자라고 있는데요. 얘들은 쪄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홍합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바위 틈에서 물이 빠진 바위 틈입니다. 지금 이렇게 바다 가까운 쪽은 굴이 좀 큰데요. 와, 여기 산 밑에는 따개비도 푸르고 어린 굴도 푸릅니다. 이 굴 보세요. 아주 상큼하고 맛있는 굴이 바닥에 쫙 깔렸습니다. 와, 까먹어보니 진짜 맛있네요. 물 속에도 있고요. 와, 보세요. 굴이 석화가 작은 굴이 여기는 쫙 붙어 있습니다. 민들레, 노란 민들레가 한 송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와, 이게 다 무엇이냐 하면요, 야생갓이에요. 지금 야생갓 채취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여기도 야생갓. 와, 엄청 올라오고 있거든요. 가서 갓김치 담으려고요. 갓김치 담으면 해풍 맞고 자란 섬 야생 갓입니다. 맛있겠습니다. 이 멸치 젓갈로 해서 김치 담으면 야생 갓김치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와, 보세요. 해풍을 맞고 자란 이 산갓 채취 많이 했습니다. 김치도 담고 된장 고추장에 조물조물 무쳐도 먹고, 와, 이 포대기 한 포대기 했습니다. 해풍 맞고 자란 섬 야생 산갓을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거북손도 따고 야생 산갓도 따고 이제 출발합니다.